맨날 광고로
나 찍지 마. 나 찍지 말라고. 그거랑 찍어서 뭐 하는데?
내가 보고 이 시간에 기억하겠지?
잘 안 들려서 좋다.
먹을래?
관종이야?
먹을래?
아니? 안 먹는다 했잖아. 혹시 언니 먹고 있는 거 영상 찍고 있어? 엄청난 관종인 줄.
그냥 가끔 찍어. 근데 먹는 거 말고 그냥 이렇게.
왜? 왜 저럴까? 40.
나 얼굴 가려서?
당연히 그렇게 앞에 두면 가려지지.
이렇게 하면 막 이렇게 하면은
잘 안 들려서 좋다. 한 분.
난 너무 많아.
찍어줄게. 한국을 건. 아, 근데 너무 눈부신데?
좀 멀리 좀 해.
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.
그럼 내가 멀리 갈까?
없어져 주겠어?
<laughs> 조금만 세워봐. 아니, 이거를, 얘를 세우면 되잖아.
아이!
안녕. 진아가 골라줬어.
사람이 되었어.
곰이었어. <laughs>
어?
곰에서 사람이 되었어.
진짜 재미없네.
<laughs> 아, 진짜 똥걸똥걸하다. 어떡하냐?
언니?
어.
몰랐었어?
나도 이걸로 갈아탈까?
왜?
<laughs> 너가 하니까? 안녕? 서울이야. <laughs> 늑대 유혹인 줄.
진짜 거의 고무고무네.
응?
고무고무야, 고무고무.
뭐가 고무고무야?
언니 팔. 와, 저기 뭐 튄다, 이상하게.
아, 우리 닮은 것 같아. 예전에 이렇게까지는 아니었는데 요즘에 좀 닮은 것 같아. 그치?
그럼 내가 망했네.
<laughs>
어.
그래도 자매라고 알아봐 주시는 분이 있었잖아.
누가? 머리 뽑아야지.
<laughs> 그분, 우리 옷 보러 갔을 때 <laughs> 자매세요?
누구? 언제? 아.
이건 자매 케미에서 나오는 건데.
아니, 그건 우리 너무, 너무 찐 자매같이 그래서 그렇잖아. 언니 그때 열받게 해가지고 나를.
왜 친구도 싸울 수 있지? 안 되나?
양심은 없어?
아.
언니랑 나랑 친구라고? 양심이 없는 사람이.
왜 나 17살이라는 사람도 있었어.
그 사람이 안경을 안 썼나 보지.
아, 근데 문제는 외국 사람들은 다 어리게 봐.
어, 외국 사람들 다 어리게 봐. 외국인들, 한국인 나이 잘 모르잖아.
맞아. 여기는 뭐,
뭐.
내 나이로 보겠지 뭐.
여기?
어.
그치. 헤헤거리고만 안 다니면.
헤헤.
진짜 늑대의 유혹 색깔이야. 한번 진아야, 우산 내렸다 올려봐.
이런 걸 좋아하시구나.
<laughs> 멋있다, 너. 어, 미니 인생 My Way.
포토 보고 어여 했지.
어, 아니, 아니, 저거 My Way에 나왔을 때.
아니, 이렇게 될 거면 내가 드는 게 낫겠다, 이씨.
<laughs> 호떡 보느라고. 호닥호닥. <laughs> 나 왜 벌러고 있는 건데.
언니가 어떻게 잘 해보라며. 언니가 그러면 잘 찍어봐.
아, 그럼 바꿔.
나중에 내가 볼게.
자, 너가 들고 내가 들게.
이 저리 가.
아, 15분 금방 가겠는데. 오, 짱 더워.
저기가 신도림이야.
센터 플러스
어, 저거 있는데. 금방이지, 신도림.
너림 너림. 장조림 먹고 싶다.
진짜 연결고리 후지다.
<laughs> 왜 생각날 수 있지?
어?
생각날 수 있지.
생각은 날 수 있지.
장조림 먹고 싶어.
근데 그 생각난 그 연결고리가 좀 너무 거지 같다는 거지.
메추리알 딱 넣고. <laughs> 아, 진짜 맨날 왜 우리 집 그지 같다 후지고 나가 그지 같다라고.
어? 왜 거지 같다 그러냐고?
와, 이거 진짜 너무 덥겠다.
왜 거지 같다 그러냐고?
그지 같으니까. 그지 같아.
언니가 그런 거잖아.
어.
나 계속 머리가 갈라져.
힘들어. 나도. 나 너무 뒤집어져.
뒤집어진대. 나 세차 좋아해.
그래?
어.
너도 씻으려고?
아,
<laughs> 미안해.
말로 치고 진짜 팔로 치네.
말로 주고 데려갔고?
말을 좀 아끼는 게 좋겠어.
<laughs> 오케이.
더운데 편하게 하네. 초등학교가 보이면 오른쪽 꺾을 건데 초등학교 왜 안 보일까?
중학교 망했나 보지.
내가 뭐라 그랬지?
왜 안 보일까?
말을 좀 아꼈으면 좋겠다고.
왜 요즘에 학교도 많이 갔는데.
입술밖에 안 보여. 말을 좀 아꼈으면 좋겠다고. 근데 언니, 나보다 키도 크면서 앞을 그렇게 가리면은 어떻게 걸어?
어. 이제 시간이 됐어. 앞을 이렇게 비를 막는 거야. 들어볼게.
그래야지.
터치.
나 뭐라 그랬지?
맘스터치가 여기 있는 건데, 한국에.
어.
맛있어?
어? 나쁘지 않아.
가봐.
뭐야, 페이크야?
너,
접어, 그럼 아니면.
쉬자, 이제. 어, 가봐.
모든 순간이 새로울 것이다.
아까 이상한 옷 입고 나왔는데 지금은 미안. 언니 돌 때 못 잡아서 버스 찍었어.
<laughs>
다시 해봐. 왜 저러는지.
아, 이미 나오면 나 더 뜰 텐데.
근데 이민아가 더 냉정하잖아. 언니, 하지마.
하지마. 하지마.
언니, 왜 그래? 언니, 하지마.
하지마가 제일 웃겨. 하지마.
언니, 하지마.
<laughs> 다 쫓아해.
언니, 하지마.
하지마.
왜 그래?
하지 말라고.
하지마.
너도 많이 듣냐?
나?
어.
아니. 언니 신났어? <laughs> 이거 많이 들어. 이리 와.
<laughs> 맞아, 그 말은 나도 들어.
언니 신났어? 저리 가보자.
아, 막둥이 보고 싶다. 아, 근데 솔직히 하은이 하영이보다 미나가 더 재밌어.
2주만 있으면 돼.
재밌긴 해.
말을 더 많이 하니까. Think, think.
아, 근데 미나는 사진을 못 찍게 해서.
미나?
응. 안 남아서.
나도 못 찍게 하잖아. 모두가 못 찍게 하는데 그냥 찍는 거잖아.
아니, 나는 너희들이 막 헝가리에서 놀고 막 이런 거를 영상으로 남겨서 와, 지금 막 이렇게 재밌게 볼 수 있는데 그런 게 없어.
근데 안 보잖아.
혼자 상상해야 돼.
상상해.
얼마나 아쉬운지 알아? 모든 사람이 함께 나눠야지.
아쉽겠다. 그러네. 표정 마음에 안 들어. 기회를 바꾼다는 거 아니었어?
어, 앉아서 하지 뭐.
새침하게 얘기하지 마.
<laughs> 아이, 반쯤 성공했는데.
뭐가?
되게 시크하게 말하기.
누가?
내가. 사람이. 너도 좀 찍어줄게. 오늘 진짜 멋있는, 멋있어. 그냥 멋있어.
그러면 게실이 당겨버린다.
끝.
괜찮은 범인인 거야. 괜찮은 범인인데 여기 지금 딱 보고 있잖아요.
뭐야? 어디로 가는지 몰라. 지금 대충 그냥 때려 맞춰서 가는 거야.
<laughs> 초등학교 가우리?
원래 여기 올까도 했었는데.
어.
뭐래?
앞큐 중.
어디 아파? 하늘 엄청 예뻐.
찍어줘.
골목에서 찍는 여자. 왜 그런지 모른다. 아, 여기구나. 나 저번에 입술 왜 그래? 나 저번에 밥 여기 쉼표 말랑에서 먹었어. 밥. 여기 앞에.
여기 예쁘다.
저런 데도 예쁘다, 커피.
찍고 싶어.
어?
여기 찍고 싶어.
먹류?
응. 찍어주는 거야? 아니야?
동류네.
동요네, 동요.
공간 렌털이네.
응, 예쁘다.
좀 뭐가 이렇게.
레드 샤워. 사진도 찍을 수 있게 피아노도 있고.
근데 너무 좁은데? 이게 소화기야? 저기도 예뻐 보인다, 카페.
이거는 누가 이렇게 말려놓은 건가?
몰라? 말리고 싶은 사람?
아하.
나 저번 여기서 먹었어.
말려?
쉼표 말랑.
찍어줘.
여기도 되게 맛있어. 뭘 찍어줘?
여기. 아, 참, 이거 지워야 돼.
여기 저번에 포도였나? 옆에서 나무 포도 키우신 거라고 하면서.
아, 대박.
언니, 되게 일본 같다.
진짜?
가자. 여기에 이렇게 이런 게 많이 팔더라고.
너무 더워.
그러게 오늘 엄청 덥네.
안에 있어.
우리 나오는구나. 대마 커피? 이민아가 도가니 먹자 그랬는데.
어, 잘 귀여워.
여기다. 베르데. 여기 갈래? 아니면 딴 데 갈래?
가자.